혼자 잘 노는 사람이 성공한 삶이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필연적으로 작별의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곁을 지켜주던 든든한 나무 같았던 부모님은 어느덧 먼 하늘의 별이 되고, 함께 웃고 울었던 친구들은 각자의 길을 찾아 흩어집니다. 심지어 온 마음을 다해 키워낸 자식들조차 언젠가는 자신의 삶의 돛을 올리고 우리 곁을 떠나갑니다. 떠나가는 이들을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모든 만남은 언젠가 헤어짐을 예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이별의 슬픔에 잠식되지 않고 남겨진 자신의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떠나가는 이들을 슬퍼하되 남겨진 자신의 삶을 비탄으로 채우지 않는 것. 홀로 있어도 불안하거나 외롭지 않고 혼자서도 즐거움을 발견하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삶의 소소한 행복을 만끽할 수 있는 사람, 흔들리지 않는 행복의 중심을 찾아낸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광활하고 예측 불가능한 여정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을 경험하며 나아갑니다. 마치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처럼 시간은 우리를 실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때로는 잔잔하게, 때로는 거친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기도 합니다. 그 흐름 속에서 필연적으로 마주하게 되는 것은 바로 작별이라는 순간입니다. 우리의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었던 거목과 같았던 부모님은 어느덧 세월의 무상함 속에서 먼 하늘에 빛나는 별이 되어 우리를 굽어봅니다. 어린 시절 함께 웃고 울며 비밀을 나누고 꿈을 키웠던 소중한 친구들은 각자의 삶이라는 지도를 펼치고 각기 다른 방향으로 흩어져 나아갑니다. 심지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키워낸 사랑스러운 자녀들조차 시간이 흘러 그들의 날개가 돋아나면 자신의 삶이라는 드넓은 바다로 돛을 올리고 우리 곁을 떠나갑니다. 떠나가는 이들의 뒷모습을 붙잡고 애원할 수도 없습니다. 시간의 냉정하고도 엄격한 법칙 속에서 모든 만남은 필연적으로 헤어짐이라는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씨앗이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웠다가 결국 시들어 땅으로 돌아가는 자연의 순환처럼 인간관계 역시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유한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가오는 이별의 순간을 회피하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슬픔에 깊이 공감하되 그 감정에 완전히 잠식되지 않고 남겨진 자신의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고 충만하게 채워나갈 것인가 하는 성찰입니다. 떠나가는 이들을 그리워하고 슬퍼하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당연한 감정입니다. 그들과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들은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빛나는 보석처럼 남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러나 과거의 슬픔에만 갇혀 현재의 삶을 비탄과 절망으로 채우는 것은 떠나간 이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슬픔을 딛고 일어서서 남겨진 삶 속에서 다시 행복을 찾고 의미를 만들어가기를 바랄 것입니다. 마치 텅 빈 정원에 새로운 씨앗을 심고 가꾸어 아름다운 꽃밭을 만들어내듯 우리 역시 이별 후의 공허함 속에 새로운 희망과 즐거움을 심어 나가야 합니다.
홀로 있어도 불안하거나 외롭지 않고 오히려 고요함 속에서 자신의 내면과 깊이 소통하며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사람. 혼자서도 다채로운 즐거움을 발견하고 스스로를 따뜻하게 위로하며 삶의 작고 소소한 순간들 속에서 숨겨진 행복의 의미를 발견하고 만끽할 수 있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외부적인 관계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신의 내면에서 끊임없이 샘솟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만족감을 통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갑니다. 흔들리지 않는 행복의 중심을 자신의 내면에 확고하게 구축한 사람의 모습은 마치 거센 바람에도 뿌리 깊게 박혀 굳건히 서 있는 거목과 같습니다. 외부적인 환경의 변화나 타인의 존재 유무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바탕으로 삶의 주체적인 항해를 이끌어갑니다. 이러한 내면의 단단함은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쉽게 좌절하거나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성공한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물질적인 풍요나 사회적인 지위와 같은 외부적인 성공의 잣대를 넘어 스스로의 내면을 충만하게 채우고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삶을 긍정적이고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도 행복을 느끼지만 동시에 혼자서도 온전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자립적인 마음의 자세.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긴 여정 속에서 진정으로 빛나는 성공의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홀로 이 세상에 왔고 결국에는 홀로 돌아갈 존재입니다. 삶의 여정 속에서 잠시 스쳐 지나가는 소중한 인연들에 감사하고 그들과 함께했던 아름다운 순간들을 마음속 깊이 간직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언젠가 다가올 이별의 순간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홀로 남겨질 자신의 삶을 위한 내면의 준비를 꾸준히 해나가야 합니다. 자신만의 취미 활동을 통해 몰입의 즐거움을 느끼고 깊이 있는 사색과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발견하며 꾸준한 자기 개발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는 기쁨을 누리는 것. 이러한 능동적인 노력들은 우리를 홀로 있어도 외롭지 않게 만들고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만족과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결국 성공적인 삶은 타인과의 관계에 매달려 의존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과의 건강한 관계를 맺고 스스로를 충만하게 채워나가는 삶입니다. 홀로 설 수 있는 강인한 내면을 키우고 세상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며 삶의 매 순간순간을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후회 없이 스스로에게 떳떳할 수 있는 진정한 성공의 모습일 것입니다. 마치 홀로 피어나는 한 송이의 아름다운 꽃처럼 우리는 각자의 내면에 간직한 고유한 아름다움과 잠재력을 꽃피우며 어떤 환경 속에서도 스스로 빛을 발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홀로 걷는 시간 속에서 발견하는 내면의 풍요로움과 스스로 만들어가는 소소한 행복들이야말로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성공적으로 완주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